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새 책 팀켈러의 인생 질문이라는 책을 들고 왔습니다. 이 책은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대면했던 사람들이 오늘의 우리와 똑같이 삶의 커다란 의문들에 부딪혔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 그런 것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이 책에서 팀 켈러는 예수님 생애의 여러 중요한 사건과 만남이 어떻게 우리 자신의 삶까지 영원히 바꿔놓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 켈러는 지성인의 집단인 옥스퍼드 대학과 하버드 클럽에서 이 주제를 놓고 강연과 토론할 기회를 얻었다고 합니다. 이 책은 그때 강연을 기초로 했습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이성적이고 종교에 대해 회의적이었고 마음의 공허를 채우고 싶어 했고 무엇보다 삶의 의미에 대한 질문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성경에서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사역에서 답을 얻었고 마침내 그것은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 후 팀 켈러는 자신의 부족한 말 주변으로는 다 설명할 수 없었던 질문의 답을 다년간의 강의와 연구로 채워 이 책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이 책은 이 부로 되어 있는데요. 일 부는 요한복음 속 예수님과 사람들의 만남을 통한 인생 질문과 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는 기독교에 대해, 예수에 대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물음과 그에 대한 답입니다. 기독교인이지만 제대로 알지 못했던 기독교의 진리, 듣고도 이해할 수 없어 마음 깊이 묻어두었던 의문에 대한 답을 저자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줍니다. 설득력 있는 논고와 문학, 철학, 대중문화 등 저자가 가진 힘을 총동원하여 종교적 관점을 제시해주는 책이기에 비기독교인, 기독교인 모두에게 유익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로는 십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모두를 다 정리하지는 않고 그 중에 몇 가지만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몇 주에 걸쳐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기독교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는가, 회의론자를 위한 부분입니다. 나다나엘이란 사람은 빌립이 그에게 와서 네가 만나볼 새 랍비가 계신다. 그분에게 우리 시대의 중대한 의문들에 대한 답이 있다. 그분은 나사렛 출신이다라고 말하자 설마 나사렛에서? 라고 비웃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출신은 모두 다 갈릴리 출신을 우습게 보았습니다. 이런 태도는 인류의 본성입니다. 어떤 동네는 늘 다른 동네를 후진 동네라고 멸시합니다. 저희도 그렇지 않나요? 누군가는 어느 지역에 사는 사람을 혹은 어떤 학벌이 있는 사람을 혹은 어떤 인종을 가진 사람을 그 사람을 알지도 않고 무턱대고 무시하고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것들이 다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눈에 유능하고 똑똑해 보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정체감을 정중하고 탄탄한 논증이 아닌 조롱과 멸시를 통해 얻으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은 나사렛 출신인 사람이 어떻게 답이 있겠느냐, 그럴 리가 없지 라고 멸시하는 눈빛을 보냈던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를 나다나엘이 나사렛을 보듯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기독교는 사람들에게 나사렛에 불과합니다. 오죽하면 한국에는 개독교라고까지 말을 할까요? 사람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기독교를 조롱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며 자기들을 위해 어떤 일을 하셨고 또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기독교의 주장에도 마찬가지의 태도를 취합니다. 다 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것이 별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에게 만약 이것이 기독교를 대하는 당신의 태도라면 두 가지를 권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런 멸시는 언제나 해롭다는 것입니다. 모든 창의성과 문제 해결을 완전히 말살하고 관계에 깨어지고 어그러짐을 줍니다. 또 다른 문제는 보다 본질적인 문제인데요. 기독교를 멸시함으로써 자신의 많은 핵심 가치관의 살아있는 원뿌리를 잘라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좋은 개념들이 사실은 기독교에서 나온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의 가르침이 유럽 사회에 혁신을 몰고 왔었습니다. 인간의 존엄성과 원수에게까지 미치는 사랑의 절대성, 빈민과 고아의 구제 등을 강조하고 받아들인 것은 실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쓰시는 방법이 참 재미있으셨다는 것입니다. 항상 사람들을 쓰실 때에는 동기간 중에 어린 쪽을 택하셨는데요. 가인 대신 아벨을, 이스마엘 대신 이삭을, 에서 대신 야곱을, 열한 명의 형들을 대신해 요셉을 택하셨습니다. 매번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예상하고 상을 베푸는 대상인 장자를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비유적으로 본다면 그분은 예루살렘 출신이 아닌 늘 나사렛 출신을 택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때만 해도 이때는 전재산을 맏아들에게 상속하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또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자를 통해 일하실 때마다 자녀를 낳지 못하는 사람을 택하시고 그들의 태를 여시고 세상에 보기에 축복받고 사랑받는 여자보다는 멸시받는 여자를 택하십니다. 그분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이삭의 아내 리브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든 여자든 아무도 원치 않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참 놀랍지 않나요? 기독교가 다른 종교나 다른 사상체계와 구별되는 차이점의 정수는 바로 복음입니다. 다른 모든 종교는 신을 발견하고 자아를 발전시키고 의식을 고양하기 위해 그에 상응하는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
신을 어떻게 정의하든 그 신과 연결되려면 힘을 다하여 규율을 지키고 생각을 비웠다가 채우고 세상 속에서 평균 이상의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세상이나 자아를 바로잡고 싶거든 당신의 이성과 힘을 총동원하여 특정한 방식대로 살아가라. 이것이 모든 종교와 인간의 철학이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강자만을 위한 종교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 특히 정말 중요한 부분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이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다시 말해 특별한 힘의 도움으로 자신의 결함이 피상적이지 않고 마음이 깊이 병들어 있으며 자기 힘으로는 그 무엇도, 특별히 자기 자신조차도 고칠 수 없다고 고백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기독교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려면 구주가 필요함을, 즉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볼 줄 아는 이들의 것입니다. 이제 회의론자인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이 가진 삶의 소신의 근원은 인정하면서, 즉 기독교의 가르침 중 한 부분은 받아들이면서 그것을 설명해주고 일관성을 더해주는 기독교의 다른 부분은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가요? 나다나엘처럼 되지 마십시오. 기독교가 그저 구식이거나 지적으로 세련되지 못하다는 생각에 속아서 기독교에 담긴 진정한 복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당신의 교만과 편견을 조심하십시오. 경멸하며 일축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런 자세는 삶의 모든 부분에 독이 되지만 근본 질문을 던지는 이 부분에서는 특히 더합니다. 나다나엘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면은 교만과 멸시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그의 비웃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내면 깊은 곳에는 영적 욕구가 있었습니다. 팀켈러 목사님도요, 맨하탄에 교회를 새로 지으시면서 맨하탄에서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그분은 공공연히 요란하게 내세우던 회의론 이면에 많은 영적 탐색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 야심차고 똑똑한 모든 젊은이들이 겉으로는 근본 문제의 답에 관심이 별로 없거나 각자 열심히 추구하던 분야에서 이미 답을 찾은 척 했습니다. 그러나 속에는 우리와 똑같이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욕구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답을 찾아야 했고 그중 다수가 기독교에서 답을 얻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다나엘도 모든 허세에도 불구하고 빌립과 함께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갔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멸시하던 나사렛 출신의 예수님에게서 무엇을 바랬던 것일까요? 맥킨타이어는 사물의 목적을 모르고 그것의 좋고 나쁨을 결코 분간할 수 없다고 역설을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시계가 좋은지 나쁜지를 어떻게 아느냐고 묻습니다. 시계의 목적을 알아야만 하는데요. 시계로 못을 박으려다가 시계가 망가지면 나쁜 시계라고 불평할 수 있을까요? 시계는 못을 박으라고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시계의 목적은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는 것이죠. 동일한 원리가 인간에게도 적용되어야 하는데 인간이 무엇을 위해 지어졌는지 모르고서 어떻게 특정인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알 수가 있을까요?
인간의 존재 목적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나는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다. 인간이 지어진 목적도 없다고 생각한다. 그렇게 믿는다면 당신은 자신이 인간의 선악에 대해서 말해서는 안 됩니다. 인간이 지어진 목적이 없다고 믿으면서 당신이 특정인에 대해서 저 사람은 바르게 살지 않는다, 행실이 틀렸다라고 말한다면 이는 자가당착이나 표리부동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기독교가 진리임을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을 만한 탄탄한 근거가 있음을 보여줄 수는 있습니다. 만약 중요한 질문들에 대해 당신이 지금보다 나은 답을 찾으려는 깊은 욕구를 나다나엘처럼 기꺼이 인정한다면 이 나사렛 사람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물론 더 이상 기독교를 멸시의 눈으로 보지 않겠다는 의향을 전제로 했을 때 말입니다. 나사렛에서 기원한 여러 개념이 세상을 바꿔 놓았음을 생각한다면 당신이 굳이 그러지 못할 이유도 없는 것이죠. 당신이 기독교에 회의적이라면 균형이 필요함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한편으로는 회의론을 영원히 고수하면 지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자멸의 길을 가게 됩니다. 반대로 깊은 정서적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 개념에 서둘러 항복한다면 결국 아무런 의문도 해결하지 못할 것입니다. 주관적 욕구가 채워진다는 이유만으로 기독교의 귀의에서는 부족합니다. 기독교는 소비 상품이 아니기 때문이죠. 진리를 발견하고 기독교에 귀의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실제로 만나면 그분은 늘 당신의 상상을 초월하십니다. 나다나엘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천사들을 보리라던 그분의 말씀은 예수님이 자신이 곧 우주의 로고스고 하늘과 땅을 잇는 다리라는 그런 뜻입니다. 나는 네가 원하는 로마의 압제를 이기는 것보다도 더 큰 메시아의 일을 하러 이곳에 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구도자가 영적 탐색에 나설 때 실망을 우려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분은 우리가 찾던 것보다 늘 무한히 더 크십니다. 늘 우리의 기대를 능가하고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 이상을 행하십니다. 그러니 당신도 편견을 버리고 나다나엘과 함께 와서 보고 당신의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에 대해 대화하십시오. 이때 우선순위와 기준이 바뀔 각오를 하고 와야 됩니다. 당신이 기대하고 바라고 꿈꾸는 게 무엇이든 나사렛에서 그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를 만날 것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인싸도 아싸도 주가 필요하다라는 내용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